삼겹살 혼밥 가능한 신림동 고시촌의 특별한 식당을 소개하러 나왔습니다. 식당 이름이 고시촌에 어울리는 동차 합격이라는 곳입니다. 식당 내부는 세월의 흔적을 고스란히 반영하고 있는 느낌이 물씬 들고요. 테이블에는 외국에서 넘어온 김치 친구 구운 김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기본 차는 콩자반과 콩나물, 김에 찍어 먹을 간장을 주시고요. 쌈장과 마늘, 그리고 넉넉하게 싱싱한 상추도 주십니다. 마지막으로 담백하게 속을 달래는 미역국도 주시네요. 메뉴판이고요. 딱 눈에 띄는 간판 메뉴가 있습니다. 바로 삼겹살 버터구이. 뜨끈하게 오래 먹을 수 있는 돌판, 그 위에 냉동 삼겹살 친구가 베이스를 받쳐주고 그 위로는 적당히 익힌 김치를 올려주시고 참기름으로 마무리해 주셨습니다. 그러다 먹는 중간에 아무리 생각해도 버터 맛이 안 나서 여쭤보니까 오시는 손님들의 피드백을 받아서 버터는 빼게 되었다고 했는데 이름은 그대로 가지고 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맛 up up 조합으로 삼겹살 혼밥 가능한 점은 충분히 매력적이었습니다. 그리고 오징어 볶음이 너무나 평이 좋은 것 같아 주문을 했고요. 국내산 오징어와 양배추와 양파, 당근에서 달달한 감칠맛을 잘 뽑아주셨고 불맛은 불편함이 없이 뭉근하게 깔려있고 맵다가 아닌 적당한 매콤함과 조미료 없이 만드시는 사장님의 자부심도 가득 담겨져 있는 메뉴였습니다. 마지막으로 후식으로 직접 만든 식혜까지 완벽했습니다.
밥도 완전 꽉꽉 눌러주셨어. 김치는 국산은 아니지만 새콤하게 맛있는데요. 둘 다 해외파 친구들이지만 국내에서 고군분투하는 용병들 같은 하모니를 보여줍니다. 또 오징어는 또 국내산이에요. 진짜 맛있다. 와, 양배추 맛이 예술인데요. 그리고 과하지 않은 불맛, 적당한 불맛, 엄청난 밥도둑이다. 이것도 밥 이렇게 해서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싸서. 아, 식혜 개운하다.